이 곡의 작사가는 앤 혹스입니다. 곡의 가사를 쓸 당시 그녀는 뉴욕 브루클린에서 편안한 삶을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. 자상한 남편과 세 자녀와 함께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앤 혹스는 주님의 임재를 가득히 느끼는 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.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주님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녀의 입술에서는 주님, 매 시간 시간마다 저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라는 고백이 흘러나왔다고 합니다. 이렇게 지어진 가사는 그녀의 담임 목사님이었던 Robert Lowry 목사님을 통해서 곡이 완성되었습니다. 찬송을 지은 후 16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. 그녀의 나이가 54세가 되던 해에 그녀가 사랑하고 의지했던 남편이 주님의 품에 안기게 되었습니다. 너무나 큰 상실감이 밀려들었고 그때 그녀는 이런 고백을 하였다고 합니다. 저는 처음에 왜 이 찬송이 사람들의 마음을 그렇게도 움직이고 감동을 주었는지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. 그러나 제 자신이 깊은 상실감을 겪으며 비로소 찬송 속에 담겨져 있었던 위로의 힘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. 큰 아픔 속에 놓여 있을 때에 그때에도 영혼의 찬송은 하나님의 깊고 넓은 은혜의 세계로 우리를 인도해 줍니다.
주 음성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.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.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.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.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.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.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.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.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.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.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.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.